우와, 역대급 꿀잼이야. 우와, 야, 진짜 재밌습니다. 개꿀잼. 아, 짜증나. 아니, 이거 내가 유니온 레벨업을 하면 뭐해. 강화가 안돼. 이거 등급을 올리려면은 140개가 필요한데? 이게 뭐냐고. 아직도 11개밖에 안 벌렸어. 아, 짜증나네. 개 같은 거 다 깼다. 근데 이래야지 등급을 올릴 수 있다. 야, 다음은 몇 개냐? 다음은 150개. 150개 어떻게 모으지? 저는 그리고 리부트 서버지만 시청자분들의 지갑으로 코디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불편해가지고 계속 보내주세요. 어떻게든 코디를 시키겠다는 그분들의 마음. 이제 로얄 스타일 4개하고 투명 세트를 좀 보내주셨는데, 로얄 스타일 첫발 과연? 댄싱 아이스 이거 스라벨 아닌가요? 오, 드디어 스라벨 하나 먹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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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투명 세트 낄게요. 뾰로롱. 오, 인상 좋아졌네요. 근데 제가 이제 좀 찝찝해가지고 유니온을 2000은 맞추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스링크 하나 키워보겠습니다. 데몬 슬레이어 닉네임 추천받겠습니다. 아주 쉬운 거 말고 뭐 풍슬 막 이런 거 말고 대풍 슬레이어 그런 쉬운 거 말고요. 어차피 있습니다. 정했다. 폭문 슬래시로 가겠습니다. 폭문 슬래시 만들게요. 나쁘지 않네요. 데몬 어벤져 때는 재밌었는데. 근데 제가 영상으로 다루진 않았지만 여기 서버 기준으로는 데몬 어벤져도 은근히 좀 난이도가 있더라고. 얘는 내가 진짜 옛날에 고통을 너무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얼마나 개선됐을지 궁금하긴 하네요. 데몬 슬레이어입니다. 아마 이거 안 물어볼걸? 그쵸? 안 물어보죠? 클릭 잘해야 됩니다. 링크는 이렇게 착용할게요. 야, 그리고 꽉 차니까 기분이 좋네. 맷의 링크를 활용해 에우렐로 이동합니다. 데몬 슬래시. 아마도 제가 알기로 이게 평타일 거예요. 데몬 슬래시. 데몬 슬래시. 아, 이거 진짜 뭐랄까, 타격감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야, 10레벨 차이인 몬스터가 잡힐까? 이게 10레벨 차이가 잡힌 애들이 센 거거든? 오, 그래도 뭐 적당하네요. 야, 근데 레벨업이 너무 빠른데? 야, 얘 생각보다 할만하냐? 아, 이따가 전직하면 또 달라지나? 2차 전직해야지. 2차 전직 해자냐? 과연 2차가 해자. 아! 벌써 귀찮아졌어요. 죽어라, 고양이. 요 녀석 2차 스킬 별거 없습니다. 방금 쓰던 스킬 강화돼요. 그러면은 이게 좀 세질 겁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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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데몬 슬래시, 데몬 슬래시. 야, 근데 딜은 좀 세다? 나는 사냥이 전혀 안 돼가지고 리에나 헤어 바로 갈라 했는데 생각보단 딜이 나와서 안 가도 되겠네요. 일단 레벨업. 얘가 만약에 진짜 세다면은 얘네가 45레벨 몬스터거든요. 얘가 one kill이 뜨면 진짜 센 거야. 아, 물론 이렇게 때리면 죽긴 해. 하지만 약간 섭섭하다. 사실 그냥 사냥을 해도 되지만 얘가 딜은 세. 근데 범위가 좀 애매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 그냥 테마 던전 깰게요. 일단 10레벨 차이거든요. 근데 딜이 좀 세.
아닌가? 약한가? 아, 물론 10레벨 차이가 쉬운 건 아니야. 아, 개같이 3차 했습니다. 3차 역시나 스킬 강하죠? 야, 똑같이 때립니다. 별다른 거 없어요. 그 대신 또 추가되는 게 있나? 이거 그거 아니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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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대인데요? 야, 이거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이, 모르겠다. 그냥 사냥해. 여기도 괜찮긴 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얘는요, 여기 아니에요. 얘들아, 여기가 낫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넓으면 안 돼. 좁아야 돼. 좁고 몬스터 적어도 돼요. 어차피 못 잡기 때문에 몬스터 수 적지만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 못 잡아. 제가 느끼기로 아무리 봐도 사냥이 쓰레기야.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게 낫나요? 근데 이거 맵이 이래서 그렇지 다른 데서 똑같아요. 거기다가 이것도 게이지도 안 차잖아. 무한으로 못 써요. 이제 막히면서 이제 스트레스 쌓이거든? 과연 이게 좋은 스킬이 맞을까? 또 안 써집니다 지금. 아, 뭔가 불쾌해졌습니다. 안돼! 2003입니다. 2000대 못 찍었어. 아씨. 아, 너무 신납니다. 너무 재밌어요 지금. 우와, 역대급 꿀잼이야. 우와, 야, 진짜 재밌습니다. 개꿀잼. 힘들면 여기 와. 그냥 내 말 들어. 야, 개같이 4차 했습니다. 이제 보여줄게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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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보다 편해. 아니, 뭐, 100레벨 때 좀 약한 게 맞죠. 야, 이게 사냥이지. 안 그렇습니까? 야, 이게 사냥 인정? 이거 너무 약해? 이거 쓰면 그만이야? 응, 이거 쓰면 그만이야? 야, 이게 사냥이지. 아, 야, 재밌네, 메이플. 마지막 레벨업! 이 개같은 녀석 클리어 했고요. 난이도를 따지자면은 상중하로 치면은 특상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만나기 싫네요. 이렇게 해서 유니온 레벨이 2000이 넘었습니다.